Broke a brick down, nutty, butty, nutty, nigga, ducky. Don't move too fast, I might shoot you.
못생긴 연기 존나 잘한다. 난 못생겼어.
Still be playing with pots and pans. Call me Quavo Ratatouille. Run with that set, call me Booby.
얼굴 모았다 펴기. 왼쪽으로 모으기. 오른쪽으로 모으기.
Pop up. These bitches, they fucking so dick and they bustin' for Instagram. Get your clout.
원래 옛날에 여러분 제가 이거 중학교인가 고등학교 때 본 건데 화장실에 엄마가 사놨는지 모르겠는데 뭐 페이스닝? 페이스닝, 얼굴 페이스닝 관리법 하면서 얼굴에 근육이 막 존나 많은데 이거를 어, 나름대로 다 이렇게 사람이 다 쓸 줄 알아야 얼굴이 아름다워지고 탄력이 있어진다 막 이런 이런 거 있었어. 나 책에서 봤어. 막 이렇게 넘기면서 보는데 와, 신기하더라고. 막, 막 얼굴을 왼쪽으로 모아보세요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그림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오 초 동안 이렇게 모으고 있다가 돌아오고 다시 오 초 동안 모으고 있다가 돌아오고 하고 사, 이렇게 해서 한 사, 사, 오 세트 하고 반대쪽 오 세트 얼굴 다 모아, 모으기 <laughs> 펴기 눈, 눈만 이렇게 눈썹만 올리기 이거 막 다섯 세트 막 이런 식으로 그림으로 다 돼 있다니까 이게. 그래서, 그래서 그때부터 화장실에서 앉아서 그거 보면서 맨날 <laughs> 똥 쌀 때마다 똥 쌀 때마다 이렇게 앉아가지고 맨날 이러고 있었어.